자, 이번 시간에 고, 공식을 외울 건데 이 공식은 되게 유명한 식이야. 이거 외워야 되는 식이야. 이 두 식인데 첫 번째 식은 에스 전체 제곱. 이 식인데 이 식이 얘가 되게 유명해. 잘 봐봐. 얘는 그냥 얘는 이렇게 푸는 친구가 있는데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얘는 해석하면은 이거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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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얘는 얘는 뭐야? A가 두 번 있으니까 A, 이 분배 법칙 배웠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A가 두 개 있고 A가 두 개 있고 더하기 A, E, A, B가 있고 그리고 B에 대해서 제곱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 식이라는 거야 이게. 근데 야, 이거를 하지 말래. 이걸 그냥 외우래. 이거를 이렇게 외우래. 이게 근데 굉장히 중요해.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나왔어. 이거 인수분해나 전개할 때 되게 유명, 아니 인수분해할 때 오히려 더 인수분해할 때 많이 적용되는 방식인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게 있다 쳐봐. 뭐, 음, 뭐, 플러스, 뭐, 팔, 잠시만, 육, 십육 엑스 이런 게 있다 쳐봐. 그러면은
잘못하신 것 같은데.
이런 게 있다 쳐봐. 그러면 먼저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제곱이 있으면은 이 식을 의심해 봐야 돼. 왜냐, 이 식이 제일 한번 딱 했을 때 이 형식으로 되게 간단하게 나오거든. 그래가지고 얘는 얘는 오지. 얘는 그 루트 씌우면 오잖아. 얘 루트 씌우면 x잖아. x 치고 여기에 있는 이 플러스 부호를 그대로 여기다 적어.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다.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적는 거야. 근데 지금은 이게 아니니까 일단 플러스로 해. 그리고 가로를 씌워서 제곱을 붙이는 거야. 그리고 요 가운데 식이 만들어지는지 봐봐. 만들어졌어? 딴, 딴, 딴 해서 요 식이 만들어지는지 봐봐. 딴, 딴, 딴. 만들어졌지? 그러면 요거 그냥 끝.
자, 봐봐. 뭐 이런 게 있다 쳐봐. 그러면 둘 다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사. 자, 여기 마이너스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x, y 제곱해서 여기다 제곱 붙여보는 거야. 유식이 됐어? 성립하지? 그러니까 요거 그냥 끝! 됐어? 됐어? 어. 두 번째 공식. 두 번째 공식. 아, 그리고 이 공식의 이름을 사람들은 완전 제곱식 이래. 완전 제곱식. 따라해봐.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어, 완전 제곱식이라 그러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공식은 딱히 이름이 없어. 근데 얘도 되게 중요한 거야.
선생님 그렇게 해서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좀 똑바로 하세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어떻게 푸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얼마야?
A제곱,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A제곱. 요렇게 하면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그리고 이렇게 하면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
그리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B제곱,
그래. 근데 얘는 동류항이잖아. 동류항 처리하면 어떻게 돼? 얘 없어지지.
영.
그러니까 얘 이렇게 해서 그대로 그냥 얘를 이렇게 붙여버리는 거야. 그래서 답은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 글씨 너무 그지 같아요.
조용히 하시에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외우면 되냐면은 요런 식이 눈앞에 딱 있다. 그러면은 얘를 툭 튀어나와야 돼. 얘도 없애. 그대로. 얘는 이렇게 쫙 그냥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얘는 마이너스가 항상 있어. 왜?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게 곱하면은 마이너스가 생기잖아. 그래가지고 앞에 있, 여기를 앞이라 할게. 앞 플러스 뒤, 앞, 마이,
악필이에요.
뒤 이렇게 만약에 돼 있으면 음, 앞 제곱 마이너스 뒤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A 마이너스 B, 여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면 어떻게 되나요?
거기 마이너스 거기 마이너스 대입해보지. 그냥 이런 형태라. 그러면 음, A야 A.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얘는 요렇게 하면 얼마야? A 제곱 요렇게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에이비 요렇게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비에이 그리고 요렇게 하면 얼마야? 플러스 비제곱. 요렇게 동류항 처리하면 얼마야? A 제곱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비제곱. 근데 이건 뭐야? 완전 제곱식이잖아. 그래가지고 얘는 A 플러스 B에 대해서 전체 제곱 이거와 같다!
아니지. 여기 마이너스의 제곱과 같다지. 아이, 멍청이. 여기 플러스 제곱이면 여기 플러스 나왔겠지. 아, 선,
아, 어쨌든 마이너스 이에이비에 대해서 전체 제곱식이라고!
선생님이 문제 틀리더니 실성했네. 아유, 우리 선생님 참.
자, 완전 제곱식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런 게 있다 쳐봐. 이거 완전 제곱식이잖아. 이것도 완전 제곱식, 이것도 완전 제곱식. 근데 이걸 따로 외우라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차피 얘도 계산해도 플러스 A, 이에이비 플러스 B 제곱이 나오고 얘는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에 대해서 플러스 B 제곱이 나오잖아.
선생님 그냥 자동차나 갖고 노세요. 흥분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가 붙으면은 여기 연결부가 플러스인 거고 여기 마이너스가 붙으면 여기가 마이너스라고. 자, 이런 문제가 있어. 아까 뭐라 그랬어?
고통스러워하는 물고기. 미친 선생님 때문에 너가 고생이 많다.
아까 뭐였어? 이거였잖아. 그러면은 만약 이런 게 있어. 십육 마이너스 이십오 이런 게 있어. 아니 십육 엑스 제곱 이렇게 하자. 그럼 얘 엄마! 얼마? 얼마? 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원래 태초에 얼마였어? 얘는 A 플러스 B A 플러스 마이너스 B 이거였잖아. 얘 루트 붙여. 너 얼마야? 사 엑스지. 얘 루트 붙여. 얼마야? 오지. 이거와 같다고. 이해됐어?
너 그 말하고 싶어서 이거 하는 거지. 이해됐어? <laughs> 선생님. 메리 크리스마스 선생님. 이렇게 못되게 어? 악필이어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잘 찾아올지 모르겠네요.
컷.